새우전 이런 거 안 먹을 거지?
새우전?
저
젖은 어.
저도
좋아해요?
저는 젖 같은 거는
뭐? 안녕하세요.
째이가 몇 년생이지?
저 스무 살이요.
아, 그러니까 몇 년생이지?
스무 살.
물소대장.
어릴 때는 그런 연생으로 안 해요.
어.
어, 틀딱틀딱.
아, 그, 아, 그, 오늘 뭐 하다 왔어?
저 집에서 있다가 그냥 샤워하고 있는데 오빠께서 전화 오셔서 바로 준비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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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째이야, 근데 점점 목소리가 왜 중저음으로 바뀌어?
아니요?
<laughs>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거 아니야?
네.
째이야.
어.
네.
그러면 아저씨가
띵.
그 음료 같은 거 좀 사올 테니까 <laughs> 내가 갔다 올게. 좀만 있어, 그러면은.
띵.
어. 째이 오늘 유튜브가 뽑으러 왔지?
띵.
오늘 할 거 더럽게 없다고. 째이야, 이거를 평소에 집에 가지고 있었다는 게 어머님 댁에 계시지?
띵. 띵.
어머니 어디 온 거 아니야?
아니요, 이거 얼마 전에 산 건데 제가 입으면 털지 말라고 막 그래가지고 오늘 오빠 툴툴 몇 살이세요?
어, 어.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나 갔다 올게.
저 스물두 살. 아, 실제 나이가
뭐 몇 살 같이 모양?
스물한 네다섯?
아, 거짓말하지 말고. 거기서 열 살 플러스하고 물 갖고 와. 아, 어.
네, 쌤 갖고 오겠습니다. 예. 어.
아, 우리 째이 저기 간식 줘야겠다.
네.
여기 약과랑.
와! 이거 저희 엄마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그래? 어, 너 이거 또 이거 양갱이.
<laughs>
어.
야.
이거 뭐예요? 이거 하모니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이게 어, 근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뜯는 거지?
저 처, 처음 보는데? 저는 잘 몰라요.
째이가 한번 뜯어볼래요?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laughs>
어. 오, 오.
해설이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 돌려 돌림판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돼요.
어. 아, 어.
네?
잘하네. 처음 봐도.
네. 제가
어.
신입이가요 저분.
호, 호불아. 어, 맥키마 일로 와.
오빠 안녕하세요.
아, 스무 살.
어, 아, 스무 살이에요?
신입, 신입 비제이, 제이, 제이.
보약 잘못 먹었니?
안녕하세요. 아니요.
<laughs> 좀, 큐- 좀 cute하네.
오빠 잘못 드셨어요. 많이 퍼졌네요.
여기 앉아봐라, 제이야.
땡.
제이가 몇 년생이었지?
저 공일 년생이요.
우리 제이는 이상, 나, 어.
아, 제이가 공일 년생.
네, 네.
남자친구 있어?
저 없죠.
이상형이 어떻게 돼?
저는 그냥 센스 있는 사람.
센스.
센스.
네네.
어.
제이가 좀 까다롭네.
착한 사람.
<laughs> 그럼 오늘 합리적으로 형님과 커플 그런 느낌인 건가요?
아, 글쎄, 커플로 가기에는 어떤, 어, 어떠니?
너무 나이 차이가 심한가?
아, 저는 괜찮은데 저를 여자로 좀 봐주세요.
어, 야, 예림이.
언니, 언니가 마음에 들었나 보다.
오, 예.
아,
언니.
네.
아, 제이가 언니.
아, 아,
막내!
네.
어, 제이가 근데 막내 치고 페디큐어를 죽여놓을 듯이 해놨는데?
아, 그래서 오늘 좀 이따 한 분 더 오실 건데, 그분, 어, 한 분 더 와.
아, 아, 진짜요?
아, 너무 좋네요, 형님.
그분은, 그분 얼굴을 좀 영상으로 볼래?
오.
와,
와, 뭐야.
어.
아, 엄마, 뭐, 지렁이가 있네.
아, 이거 누가? 아, 어.
<laughs> 꿈틀꿈틀 대시네.
갈치 한 마리가 누워있네?
베이글이시네, 베이글. 아, 갈치.
<laughs> 갈치.
제이 갈치 좋아하는구나.
어.
딱, 딱! 아, 저렇게 접히는 저 느낌 어떠세요?
이거?
아, 저 정도는 cute.
괜찮아요?
그럼, 어, 왜, 왜, 채, 채이도 접혀?
cute예요? 아, 저는 안 접힐 정도로 살이 쪘어요.
어. 아, 그래?
아,
<laughs> 아니, 근데 예림이는 진짜 말라가지고 사십,
어, 예림님, 사십팔
팔 킬로그램.
사십팔 킬로그램.
킬로그램.
내가 안겼을 때 좀 이렇게 매달릴 수 있는 든든한 남자가 좋다고.
어.
어, 아, 아, 형.
맥힘이 또 운동했으니까 한번.
맞아, 맞아.
아, 나한테 모으는 거 봐. 형님 취향 저격한 거잖아요.
아, 나, 아, 나, 아, 난 했어.
근육모.
좋다.
들어와.
어, 좋다.
예림이 들어와.
예!
오!
아, 근데 너무 가벼워.
뭐야?
너무 가벼워. 진짜 구라치고.
제이도 오빠 또.
제이, 제이도, 제이도.
제이. 이거 뭔데? 에?
하나, 둘, 셋. 아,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진짜!
제이, 제이 어렸을 때 몸이 안 좋았구나. 보약 많이 먹었구나.
어, 매달려 한번. 화이팅!
와, 씨발, 도약 자세 뭐야, 제이야.
하나, 둘, 셋.
<laughs> 오.
오, 좀, 좀, 제이야.
아, 근데 검색해보니까 설아님이 눕방이 대박이던데?
음.
음.
아, 봐도 돼요, 지금?
네.
어. 어유, 어.
그래. 지금 낚였어.
어.
맥힘 갈치 잘 잡아?
<laughs>
어, 어.
시바견? 아.
아니요.
아니야, 포메잖아, 포메.
응.
아, 근데 이게 만약에 지금 바람이 계속 살랑살랑
어.
네.
부는데 갑자기 이렇게 푹.
갑자기 확 굴듯.
각도를 굉장히 잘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게 붙여놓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네.
아니, 누님 같은 경우에는 눕방 찾아보면 있나요?
음, 아니, 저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는 스타일이니까.
예. 아, 그런 스타일 아니기 때문에.
음.
네.
혹시 여기 화장실은 어디, 어,
어, 갔다 와도 되고.
어, 갔다, 갔다.
어디에 있어요?
지금 일 층 위에, 위에 올라가.
스몰이면 일 층이고, 어, 빅이면은 이 층으로 가면 돼요.
겜불 정치. 그래.
아, 냉장고 옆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뭐해?
여기다가 올려서.
뭘, 뭘.
뭘, 왜? 아, 있으라고, 제발. 너 뭐야?
아, 나는 먹, 먹방하는.
나는, 나는 매, 매화틀 갖고 와. 새우젓 이런 거 안 먹을 거지?
감사합니다.
새우전?
저,
젓.
젖은, 어.
저도, 저는 젖 같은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좋아해요? 뭐?
젓갈 종류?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마, 존나. 젖 같은 거. 아니, 근데 진짜 합방을 안 하셔서 그러지 하시면은 되게 사랑받을 캐릭터 같아요.
아, 재밌.
근데 물론 좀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야지.
음, 이거 먹을 거야?
아, 저는 그냥 상관없이 그냥 합방이 다.
일 대일은
아, 오케이.
아,
싫어요? 일 대일?
키미랑요?
너랑, 너랑, 너랑 안 한대.
아니, 아니, 저 말. 저라고 하는. 아, 존나 어이없으시네. 저도 젖 같은 거 싫어해요.
대학 나왔죠?
아, 저는 쭉 일만 했어요.
아.
아, 바, 어,
대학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네. 지금,
어.
아, 예.
지금이라도 너무 가고 싶어서.
지금 가면 노인대학 아니에요?
대학교를 지금?
서울 사이버
지금 가시게요, 대학?
뭐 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아, 왜 그러세요? 저 사, 서울 사태 출신인데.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요?
<laughs>
어.
아, 너 인생이 진짜 바뀌었어?
저 중퇴했습니다. <laughs> 잘 안 바뀌길래.
나의 성공시대가
제가 봤을 때 이 년차부터 바뀌는 것 같은데 일 년차에 중퇴했습니다.
잘 안 바뀌었어. 중대 때 삶이 안 바뀌었어.
<laughs> 교수님이 존나 말려요. 승현씨 꼭 잘 되셔야겠나요? 교수님, 저 사이트도 잘 안 들어가는데요?
안 들어가는.
<laughs>
제가 이거,
응.
예.
이거 제가 중학교 때
예.
어, 갑자기 토크를 이끌어 가시네?
오, 진행병.
응.
어.
이게 아무리 있는 힘껏 세게 때려도 하나도 안 아파요.
어.
진짜요?
네, 맞아보실래요?
어, 맞아, 맞아. 약간 중간에 공간이 있어서. 그러면 내가 때려볼게. 네가 맞아봐.
<laughs> 하나도 안 아파요. 아무, 네, 아무리 세게 때려도, 네, 아무리 세게 때려도, 어.
세게 때려요. 세게 때려요.
타이밍 계속 못 잡고 있는데 화장실
다녀오세요. 네. 작은 거는 일 층, 큰 거는 이 층.
작은 건데 이 층 다녀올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똥이 작은 건가요? <laughs>
작은 똥인가 보다.
토끼똥으로?
어.
어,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무인도에 남자가 두 명밖에 없어. 그럼 누구를 선택할 거예요?
음,
오.
채희 누나는?
아니, 이거 지고 싶지 않다, 솔직히.
음, 말해봐.
너도 인정?
아니, 이건 이겨야지.
어.